안녕하세요. 헬핏부부tv. 오늘은 육아일상 하원하고 뭐하지 롯데월드 편입니다. 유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말 안 해? <laughs> 지금 이제 어디 가요?
음, 롯데월드.
롯데월드 갈 거예요?
응.
롯데월드 가서 뭐 할 거예요?
요리 볼 거예요.
열기구 볼 거예요?
응.
그래, 열기구 보러 가자!
아빠와 하원은 롯데월드에 가고 싶다던 리훈이. 왜 리훈이는 갑자기 열기구가 보고 싶었던 걸까요? 와, 우리 리훈이 정말 예쁜 팔찌도 차고 갔구나. 그나저나 아빠는 리훈이를 잘 감당해낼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.
리온이가 위에 눌러주세요. 그거 말고 그 옆에 거. 어, 그 아니 그 옆에 거. 그거. 어. 어이, 잘했어요.
원 눌러야 돼?
어, 맞아. 자, 이제 롯데월드 도착했습니다. 짜잔. 이쪽으로 나가자. 와, 롯데월드 도착.
아빠와 리훈이는 롯데월드에서 무엇을 하고 놀았을까요? 헬핏부부의 육아일상 하원하고 뭐하지 롯데월드 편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.